가야금 조지훈. 휘영청 달 밝을 제 창 열고 홀로 앉다. 품에 가득 국화향기 외로움이 병이어라. 푸른 담배연기 하늘에 바람차고 붉은 술 그림자 두 뺨이 더 온다. 천지가 개개한데 찾아오리 하나 없다. 우주가 망망해도 옛 생각은 새로워라. 달 아래 쓰러지니 깊은 밤은 바다란다. 장망한 물결소리 촉이 떠나간다. 조각배 노젓듯이 가야고를 앞에 놓고 12줄 고른 다음 벽에 기대 말이 없다. 눈 스르르 감고 나니 흥이 먼저 앞서노라. 떨리는 열 손가락 제대로 맡길랐다. 구름 끝 드높은 길 애기러기 울고 가네. 은하 맑은 물에 뭇별이 잠기다니 내 무슨 한이 있어 흥망도 꿈속으로. 잊은 듯 되살아서 님 이름 부르는고 풍류 가야고에 이는 꿈이 가히 없다. 12줄 다 끊어도 울리고 말 이심사라. 줄줄이 고루 눌러 맺힌 시름 풀이랐다. 머리를 끄덕이고 손을 잠깐 슬쩍 들어 뚱뚱뚱 두두뚱뚱 흥흥흥 두두뚱뚱 족격을 다 잊으니 손끝에 피 맺힌다. 구름은 왜 안 가고 달빛은 무삼일 저리인고 높아가는 물소리에 청산이 무너진다.